산천어 도착을 했고요. 완전 중무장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얼음 위에 가면은 또 모르겠지만. 이게 뭐지? 티켓을 뭐지?
예, 티켓이야 이게.
아, 아니, 티켓을 부착 중입니다.
자, 예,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자.
촬영자. 촬영자십니다.
형, 거기 맨 앞에 있는 게 몇 개야?
아유.
저희가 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오.
여기 두 개.
우와.
두 개밖에 안 풀었다고?
아니에요.
몇 개 더 사? 어? 몇 개 더 사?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만 사 개? 사 개? 어. 아니면 두 개? 이걸 줘. 그걸 줘. 아. 이거를
네.
다섯 번 이상 묶어.
아.
최소한 다섯 번이야.
아.
곡들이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열심히 잡고 계시다.
왜 내 노래 안 나와?
귀여워. <laughs> 까서만 까다까다.
오, 이게 느낌.
The fee to Participate is fifteen thousand won for any adults, including secondary school students, ten thousand won for elementary school students or younger, and their certificate for agricultural and fishery products of five thousand won is provided. We provide participants with short sleeves and shorts, and you may
잡았어요. 산천어예요. 미안해. 미안해.
Charge is five thousand won for the wooden sled, and the boom boom car is ten thousand won that will be exchanged with 以及世界冰橇等项目。
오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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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运 营 时间为五千韩元。返还冰橇时将提供面值为三千韩元的。
입수. 여기로 이렇게 넣어서 종이를 흔들면 됩니다. 딴 거 별거 없습니다.
오!
힘이 너무 센데?
어떻게 된 거죠?
선이 꼬였습니다. 안돼, 안돼. 비닐을 빼고 됐다.
이게 아, 됐다.
이제 입주하겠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입주. <laughs>
파크 개장해주세요. 들어가세요.
멘붕, 멘붕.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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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굉장히.
해주세요.
赵庆哲天文台宣传馆正 在运营，利用天体望远镜观测太阳。
발 시려워서 여기 핫팩 붙여줄 거예요.
天文。
네, 김영희님께서 아, 삼십여 년 군생활 마치고 정착하신 오라버니와 언니께 일박을 책임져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다고.
없어요, 없어.
쏩니다. 일육오육 번님 그리고 일오공칠 번님.
없어요.
예. 아, 우리 저희 디제이 아주 짓궂은 자... 있어요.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축제를 즐기다 보니까 손에 상품권이 가득하시죠?
네.
잘 보세요.
엄청 예쁘게 생겼다.
아니, 언니가 여기.
오. 와.
엄마 생선 한 마리 얼마야?
또 나왔어요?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네, 물고기 잡혀라.
와.
육삼오이 번님 졸업했는데 선물 좀 주세요. 제발이요. 계속 올리고 있는데 안 보시네요. 라고 하셨어요. 이 졸업했는데 왜 제가 선물을 챙겨드려야 돼요? <laughs> 그렇게 따지면
와.
그러지 말고 우리 같이 가요. 바로 여기로.
아, 잡았습니다.
늘어날수록 이득인 거 아시나요?
받아, 받아.
네.
축제 기간에 화천 지역의 음식점이나 숙박업소, 소매점 등에서 기재한 뒤
멈춰! 어, 진짜 뭐.
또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응모 해주시면 축제 마지막 날인 일월 이십칠일에 추첨을 통해 두 분께 자동차
물고기가 많긴 하다. 잡았습니다.
와 함께 하셨어요.
어, 아내님께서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자, 우리 문화
굉장합니다.
가자.
어,
핑크색이다.
자,
바다, 바다.
하면 될까요?
네.
화천과 행복한 세상 엔에이치농협 만나면 좋은 친구 춘천 엠비씨에서 함께합니다.
나이스!
와!
만나면 좋은 친구
어, 여기 힘이 세다.
와, 위에 있어?
엠비씨 문화방송이 또 함께하고
중간 밑에.
중간 밑에?
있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우리
위에 와 말고?
와서 물었어?
위에는 아니야.
응.
중간 밑이야.
아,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laughs>
잡았다!
와! 가자. 와, 극적이다. 정말 극적으로.
와! 잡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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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잡았습니다. 분께서 아, 이, 아, 아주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와.
이 빛깔 보십시오. 한, 한 척 되는 것 같습니다.
와.
한 척이 몇인지는 모르는데, 아, 제 팔뚝만 합니다. 합니다. 아!
귀엽고.
팔, 힘도 팔딱팔딱. 아!
어이구.
어.
와, 진짜 크다, 근데 얘. 얘 크다. 아, 얘, 얘.
얘도.
얘 크고 얘 커.
아, 그리고 저는 노래를 들려드리고 잠시 후 네 시에 다시
일인당 한 마리씩.
어? 그러면은 여섯 명이니까 둘, 넷, 여섯. 여섯 개 거먹고 네 마리 회쳐 먹어.
다섯 마리에
저.
인당 세 마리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어, 먹을 거 빼고 나머지는 나눔했어요.
갑자기 정전이 됐어요.
어, 됐다.
아, 불 들어왔다. 들어왔어?
이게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laughs>
그러게. 단체사 찍자 우리.
우리 다음부터 이거. 이거 이거 하자.
<laughs> 우리 한 장 더 찍어서 하려고 그러자.
이거 이거 이거.
하트 하트 밑에는 하트다. 아 밑에 <laughs> 어 지금.
진짜 멋있어.
아, 오, 뭐 하나 올라갔다.
이제 가.
우와, 가운데. 우와, 가운데. 야, 우와.
오, 오.
우와. 우와.